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세 조건을 만족시킨다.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직선 y는 파이분의 x가 만나는 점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, 아마 이건 센에서 아마 나와 있는 그런 뭐 문제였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네. 자, 가를 보고 생각을 해봅시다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 플러스 파이는 에프엑스다. 자, 우리는 이 친구를 통해서 주기가 파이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, 자, 두 번째 나를 본다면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는 사인 사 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라 라고 했는데, 자, 주기에 영향을 미치는 게 사가 있기 때문에 원래 주기는 이 파이인데 걔를 사로 나눠 봅시다. 그러면 사인 사 엑스의 주기는 이분의 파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, 그럼 다도 <clears throat> 일단 다도 마찬가지잖아, 맞지? 자, 그래서 쌤이 지금 그림을 어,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는 사인 사 엑스 그래프를 그렸습니다. 원래 우리가 그리는 것처럼. 자, 근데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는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에 x축 대칭을 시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, 그래서 요런 식으로 나타낸 겁니다. 자, 이렇게 생긴 그림이 한 세트인데 얘가 주기가 얼마라 했어? 파이라 했으니까 이런 그림이 반복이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, 자, 그럼 그 부분을 요렇게 복사해 가지고 잠시만 오른쪽에다가 그대로 요렇게 갖다 붙이면 되는 겁니다. 요런 식으로. 이해할 수 있겠나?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그래프, 어, 쌤이 이거, 그걸 언급을 안 해놨는데 이, 이 그래프의 최대는 일이고 최소는 마이너스 일이야. 원래 보통 이런 유형의 문제가 그 직선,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직선이 최대 최소를 지나갈 때를 점을 찍으시면 되는 거다. 자, 그럼 파이분의 x라는 친구가 일이 나오려면 x가 파이가 돼야 되기 때문에 파이에서 여기에 일 지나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거고, 자, 그러면 이 친구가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파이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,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의 좌표를 갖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지. 자, 그럼 여기에서부터 이제 쭉 잡아 당겨 가지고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는데, 이 그래프는 지금 보니까 영 콤마 영 또한 지나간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이제 만나는 점의 개수를 살펴보면 되는데, 한 점, 두 점, 세 점, 네 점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의 점에서 만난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, 답은 팔이 될 겁니다.
자, 그래프를 일단 그린 다음에 이 문제 이제 포인트는 그 직선의 그래프 y는 파이분의 x가 이 그래프의 최대 최소를 지나갈 때의 점을 찍어 놓고 이어주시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. 별로 크게 어려운 건 없으니까 한 두세 번 반복하다 보면 이해가 될 겁니다.